대표님, 예, 우리 전영준 대표님 오늘 또 오셨네. 요즘 매일 출근하세요.
<laughs> 예, 우리 홍 대표랑 우리 동지들 보러 와야지.
아, 진짜 참 요즘 이렇게 너무나 많이 와주세요.
아이고, 오늘 우리 홍 대표님이 열심히 중계해줘가지고 <laughs> 드디어 그 공수처가 중도에 갔지 않습니까?
예. 네.
철수했지 않습니까?
예.
이게 다 우리 애국 동지들 어떤 공이라고 봅니다.
네.
유튜브, 특히 유튜브들이 시간으로 계속 중계하면서 했기 때문에 그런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가 끝까지 우리가 소홀히 하지 말고 끝까지 투쟁해야 됩니다.
네. 예. 그건 뭐예요?
내란죄를 죄를 취소를 했는데 그것은 이제 뭐 언론에서는 빨리 이제 심리를 끝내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지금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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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맞죠? 왜냐하면 내란죄를 가면 이 사안 중에서 내란죄가 제일 오래 걸려요.
음.
쟁점이.
네.
그래서 논란이 많이 일어날 텐데 그렇게 되면 6개월 꽉 채울 수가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알다시피 이재명 리스크 그게 이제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리하죠.
네. 네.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그거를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꼼수죠.
꼼수구나, 꼼수.
그러면 내란죄 없으면 탄핵을 왜 했어?
예. <laughs> 아니, 그러니까 꼼수로 해서 빨리 결론 내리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뭐 다 자기네들이 결론을 내리지 않은 이상, 이거 무슨 뭐 짜고 치는 것도 아니고, 막 그냥 뭐 날치기로 뭐 하겠다는 건지요. 예.
그래서, 오늘 와보니까요, 젊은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네. 맞죠?
예, 나 깜짝 놀랐어요.
네.
낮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많이 오시고, 젊었을 때는, 밤에는 이제 이 젊은 친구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네. 저녁에. 예.
거의 다 지금 젊은 사람들인데, 예, 정말 진짜 대단합니다.
그러니까요. 예.
존경스럽고요.
그러니까 이게 딱 세대가 시간대별로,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세대별로 움직이는 것 같고, 내가, 예, 오면서 보니까 아는 청년들도 많이 보이고, 그 다음에 또 우리 탈북자분들도 많이 나오셔가지고, 예, 내 아는 탈북자 청년 대학생들도 많이 왔어요.
네, 세대별로 해가지고 이렇게 시간대별로 이렇게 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탈북자분도 많이 나와 계세요. 아, 이건 진짜 참 고무적인 일입니다.
보니까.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통령에 대해서 뭐, 여론조사를 보면은 대통령에 대해서 지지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도 있는 건 현실입니다.
예.
우리가 윤 대통령을 지지했던 48.5% 중에서 지금 반반으로 갈려 있는데 점점 이제 윤 대통령에 대해서 오해를 했던 분들도 점점 오고 있어요.
네.
탄핵 반대쪽으로. 우리가 48.5%가 똘똘 뭉치면 이 대통령을 구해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대한민국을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위에 윤 대통령에 대해서 좀 비판적인 분들 잘 설득해가지고 우리가 힘을 합칠 수 있도록 대통령 살려놓고 우리가 뭐 너 잘했냐 못했느냐 이제 지금 뭐 우물가에 빠진 사람한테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아, 예, 설득해야지, 예. 네. 그래요, 맞아요, 예. 예.
살려놓고 우리가 늦지 않으니까 우리가 힘을 합쳐서 거기에 지금 우리 송지호 대표가 제일 앞장서서 지금 우리 홍보를 하고 있는데 너무 고맙고요.
아유, 아닙니다.
또 우리 애국 또 유튜브 동지들 여기 나와 계신 동지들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잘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 참 맞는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전쟁의 상황이니까요. 지금 뭐 이 상벌의 그런 이제 얘기는 다 끝나고, 잘 끝나고 얘기하고요.
네, 네,
지금은 정말 하나의 목적, 그 목표만 갖고선, 예, 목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도 너무 극단적으로 욕하지 마시고, 예, 어차피 엎질러진 물이니까 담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잘 되라고 뒤에서 응원해주고, 예, 우리가 다 힘을 합쳐서 가야 됩니다.
네. 예.
저 개인적으로는 한동훈이랑 몇 명만 빼놓고는 다 우리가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예, 참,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말하면요.
예.
아이고, 제가 그 좀 비판을 삼가는 이유가 진짜로 지금 참 속이 끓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물이 엎질러져가지고 진짜 저도 예, 할 말 안 할 말 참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여기 마스크도 참 제공해 주시고 참 대단합니다.
네. 네.
이렇게 마스크도 제공해 주시고, 예.
예, 그 참 마스크 주시고요. 그리고 뭐 손난로에 뭐 핫팩에 뭐 네.
예, 핫팩에 이렇게 뭐.
예, 그렇습니다. 우리 또 전영준 대표님 또 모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